혹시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가요? 습관적인 그리고 심한 코골이, 자다가 숨이 멈추는 증상, 밤새 잠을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고 낮에 졸리거나 자고 났는데 머리가 아픈 아침 두통이나 낮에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수면 문제가 아니라 오늘 말씀드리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성이 여성보다 수면무호흡증은 두 배 이상 더 흔하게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도 폐경 이후에는 수면무호흡증의 유병률이 급증해서 남성보다 더 심한 그리고 더 흔한 수면무호흡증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폐경 이후에 여성 호르몬의 변화 때문입니다. 폐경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라고 하는 호르몬의 분비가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경우인데요. 프로게스테론은 혀 근육의 긴장을 높게 만들고 수면의 질을 좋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이 분비되지 않음으로써 기도 주변의 근육의 긴장도가 떨어지고 그 결과로 상기도가 쉽게 좁아지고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신경계의 민감도가 떨어지게 됨으로써 폐경 이후의 여성들은 남성보다 더 심한 코골이와 더 심각한 수면무호흡증에 노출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합쳐져서 밤마다 기도가 좁아지고 무너지게 되며 그 결과로 수면무호흡증의 발생의 위험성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수면무호흡증이 단순히 잠을 못 자고 낮에 피곤한 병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수면무호흡증을 적극적으로 치료하지 않게 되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 치매, 우울증의 유병, 우울증의 유병률이 높아지게 되고 더 나아가서 심장 돌연사나 수면 중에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특히 폐경기 이후의 여성에서 왜 수면무호흡증이 증가하고 왜 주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캐나다에서는 사십오 세 이상의 성인 이만 칠천 명을 분석해서 폐경과 그리고 성별, 염증과 수면무호흡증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폐경 전의 여성 중에 수면무호흡증 고위험군의 비율은 약 칠 퍼센트밖에 안 되었습니다. 하지만 폐경 이후의 여성에서는 수면무호흡증 고위험군의 비율은 십사 퍼센트로 폐경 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폐경기 여성의 경우에는 수면무호흡증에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인 습관적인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수면무호흡증이 진단되는 경우는 적었고, 낮에 피곤하고 우울하고 수면 유지가 어려운 일반적인 불면증 증상으로 수면무호흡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폐경 이후의 여성의 경우에 수면무호흡증은 잘 진단이 잘 안 되고 그 결과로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쉽습니다. 요즘에는 나이가 드시게 되면 부부가 각방 쓰는 수면 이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남편은 부인이 잠자는 동안에 코를 고는지 숨을 안 쉬는지 전혀 모르게 됩니다. 남편의 경우에는 젊어서부터 코를 골거나 숨을 안 쉬는 것을 이미 알고 있지만 어머니가 폐경이 되게 되면 본인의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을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단순히 피곤하고 자고 나서 개운치 않은 증상이기 때문에 불면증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더 많게 됩니다. 수면무호흡증을 방치하게 되면 다양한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와 심장이 자주 깨는 상태가 지속되기 때문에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교감신경이 잠자는 동안에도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혈압이 잠자는 중에 급등하게 되며 염증 물질이 잠자는 동안에 제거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증가되게 됨으로써 전신 건강에 큰 타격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수면무호흡증을 방치하게 되면 고혈압, 부정맥, 심근경색, 뇌졸중, 폐고혈압과 같은 심뇌혈관의 위험성이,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며 혈당이 조절이 안 돼서 인슐린 저항성을 가지는 당뇨병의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며 주간 졸음증, 집중력 저하로 졸음운전, 낙상의 위험성이 높아지게 되는 낙상의 위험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잠자다가 사망하는 것을 수면 중에 돌연사라고 하는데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특히 노인이나 중년 이후의 여성들의 경우에 수면 중에 사망의 위험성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높아지게 됩니다. 미국의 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미국 성인의 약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수면 무호흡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치료받지 않고 있는 수면 무호흡증 환자의 사망 위험성은 최대 일 점 구 배 정도 높아지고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의 위험성은 이 점 육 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다행히 수면무호흡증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조절되고 치료가 가능한 수면장애입니다. 먼저 양압치료기가 가장 효과적인 표준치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 일정한 압력으로 코에 공기를 불어넣어서 잠자는 동안에 기도가 좁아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장치입니다. 두 번째는 구강내 장치입니다. 주로 심하지 않은 경증이나 중간 단계의 수면무호흡증에서 사용되는데요. 잠자는 동안에 턱에 마우스피스와 같은 장치를 물고 잠으로써 턱을 앞으로 전진시켜서 잠자는 동안에 기도를 넓게 하는 장치입니다. 체중을 감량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세 치료입니다. 일부 환자에서 바로 누울 때보다 옆으로 잠을 자게 되면 기도가 넓어져서 호흡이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면무호흡증이 심하다면 옆으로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꿀잠튜브의 구십오 번에 있는 영상인 근기능요법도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혀와 입천장, 턱 주변의 근육을 강화시켜서 기도를 기도 유지를 돕는 운동법입니다. 매일매일 하루에 삼십 번씩 하시게 되면 수면무호흡증의 삼십 퍼센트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양압치료기를 하게 되면 생존율이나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낮아집니다. 영국에서 삼십 년 동안 사천육백 명을 추적한 연구에서 오 년 이상 양압치료기를 사용했던 환자들은 양압치료기를 사용하지 않았던 환자들에 비해서 오 점 육 배나 생존율이 높았습니다. 오 년보다 적게 사용하다 하더라도 치료받지 않은 환자보다 삼 점 일 배나 생존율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팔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한 다른 연구에서 양압치료기를 계속 사용한 환자들은 사망률이 사용하지 않았던 환자들에 비해서 현격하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감소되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잠자는 동안에 발생하고 본인은 그 증상을 모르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진단이 잘 되지 않고 또한 진단이 늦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상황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수면 전문의를 만나서 수면 다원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폐경 이후의 여성인데 코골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낮에 너무 피곤하고 우울하다. 두 번째는 낮에 너무 졸리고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 세 번째는 고혈압, 당뇨병, 부정맥이 있는데 약을 복용해도 잘 조절되지 않는다. 네 번째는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염증 수치가 지속적으로 매년 높게 나타난다. 이러한 경우가 있다면 수면무호흡증이 의심할 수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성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로 삶의 질과 생존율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